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15년 10월 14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414일째입니다. 오늘 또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사피엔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좀 중요한 부분, 드디어 이 자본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게 됐습니다. 과학과 제국의 일약 성공 뒤에는 특히 중요한 힘 하나가 숨어 있었다. 자본주의다. 만일 돈을 벌려는 사업가들이 없었더라면 콜럼버스는 아메리카에 도달하지 못했을 것이고, 제임스 쿡은 호주에 도착하지 못했을 것이며, 닐 암스트롱은 달 표면에 그 작은 발자국을 남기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돈이랑 제국, 종교 이런 것들이 묶이면 더욱더 통합력이 이렇게 강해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라는 이 교리 자체가 실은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신용, 이 신용으로서 이 자본주의가 발달을 했다라는 겁니다. 은행 금고에 실제로 100만 달러밖에 없다고 해도 은행은 자신이 가진 달러당 1달러당 10달러를 빌려주는 것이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 말은 우리의 은행 계좌에 있는 모든 예금의 90%는 이에 대응하는 실제 화폐가 없었다는 뜻이죠. 이게 이제 속임수가 아니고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인간의 상상력이 지닌 놀라운 능력에게 바치는 헌사입니다. 은행, 경제 전체, 그리고 이런 것들 살아남게 하고 꽃피게 만드는 것은 미래에 대한 우리의 신뢰, 신용입니다. 미래에 대한 우리의 신뢰입니다. 모든 기업은 이처럼 상상된 미래에 대한 신뢰 위에 세워져 있다라는 거죠. 다 누구나 다 자기 돈으로 시작하지 않고 은행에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아서 하지 않습니까? 원래는 이제 그런 일이 예전에는 없었죠. 그냥 벌어서 하고 생산 가능한 그런 것만 이렇게 진행이 됐다면은, 근대에 이르러서야 이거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넘어섰고 미래에 대한 신뢰를 기초로 한 새로운 시스템이 등장한 거죠. 이게 바로 신용이라고 불리는 거고요. 특별한 이 종류의 돈이 상상 속의 재화를 대표하게 하는데 동일한 겁니다. 현재 존재하지 않는 재화죠, 이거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미래의 수입을 이용해서 현재 무엇을 건설할 수 있다면 새롭고 놀라운 기회가 수없이 많이 열린다는 거죠. 예전에는 그러니까 사업가의 딜레마가 빵집이 없으면 케이크가 없고, 케이크가 없으면은 당연히 돈이 없죠. 돈이 없으면 도급업자가 없고, 그러면 다시 또 빵집이 없고, 요런 딜레마로 돌아갔으면은 지금 이제 현대 경제는 어떻게 돌아가느냐, 미래에 대한 신뢰가 생긴 거예요. 미래 그럼 잘할 수 있어. 신뢰가 생겨요. 그러면 그게 이제 신용으로 가서 이게 도급업자에게 지불을 하면 요건 다시 새로운 빵집이 또 생기고 다시 대출을 갚는 케이크가 되겠죠. 요게 다시 미래에 대한 신뢰, 이런 원으로 이래가지고 이 신뢰라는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미래에 대한 신뢰, 이게 정말 이 자본주의에서 이 미래에 대한 신뢰가 없었으면 자본주의 자체가 생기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읽고, 아, 정말 이거는 정말 예전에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이게 드디어 이제 근대에 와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신뢰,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 개인한테 필요한 거는 자기 자신한테도 투자하고 하겠지만, 우리는 이제 개인에 빗대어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는 뭐가 되겠습니까? 뭐 건강을 위해서, 미래에 대한 건강을 위해서 지금 운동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음식 조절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독서, 이런 것들이 미래에 대한 나에 대한 신뢰인 거죠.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으로 진행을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정말 자본주의라는 것이 생기면서 이거는 실은 지금 현재 당장 보이지 않는, 하지만 미래에 우리가 더 나아질 수 있다라는 그런 신뢰, 그런 게 정말 이 자본주의라는 거를 발견하게 된 그런 엄청난 중요한 하나의 또 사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개인으로서 자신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조금 더 이렇게 더 노력하고 더 책을 읽고 하면서 준비를 해야겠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또 아침부터 비가 좀 많이 오는데, 그리고 저도 감기 때문에 지금 좀 고생 중에 있는데, 여러분들 진짜 이 건강이 정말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건강을 잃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건강 관리 더 여러분도 신경 쓰시고 저도 더 건강 관리 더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정말 기분 좋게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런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물, 일본어물 꾸준하게 했더니 3개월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1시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2만 보 걷기 운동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